자, 타고난 팔자 운명으로 돌린다면 내 책임이 아니기 때문에 서러운 뜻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단사표음을 이도 좋기 여기노라라는 부분은 가난한 생활이지만 이런 소박한 생활도 만족하게 여기겠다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안빈낙도의 태도가 잘 드러나 있습니다. 자, 본문에서 단사표음은 긍정적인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검소하고 소박한 생활을 추구하겠다라고 하는 화자의 의지가 잘 드러나 있습니다. 평생의 큰 뜻은 온포에는 없습니다. 자, 배불리 먹고 따뜻하게 입는 것은 나의 뜻이 아닙니다. 라는 것, 그리고 온포 역시도 부정적인 의미라는 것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천하의 충효를 일로 삼아서, 자, 이때 충효는 긍정적인 의미고요. 자, 사대부로서의 고결한 내면을 지키려 한다라는 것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화형제 신붕우 외다할리 뉘이스리, 형제간에 화목하고 친구 사이에 믿음이 있는 이런 어떤 나의 인생 가치관을 틀렸다라고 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자, 본문에서 화형제 신붕우는 긍정적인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유교적 도리를 다하겠다라는 뜻이고요. 자, 그 밖에 남은 일은 삼긴 대로 살겠다. 자, 그 밖에 남은 일이란 먹고 사는 일은 운명대로 살겠다라는 뜻입니다. 현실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의지 없이 유교적 도리를 통해 내적 갈등을 해소하고자 하는 태도가 드러나 있습니다. 자, 빈의무원을 지키며 충효, 화형제, 신붕우를 실천하며 운명대로 살아가겠다는 의지가 결사에 드러나 있습니다. 자, 이상적인 가치를 실현하는 어떤 화자의 모습에는 변화된 현실을 받아들이면서도 그것에 적극적으로 대응하지 못하는 태도가 반영되어 있습니다. 누항사는 자연에 응거하는 삶을 제시하고 유교적 충의 사상을 나타내는 한편 사대부의 소외된 처지를 사실적으로 반영한 점에서 가사문학의 전환점으로 평가가 됩니다. 조선 전기 가사들이 그린 속세의 무욕을 떠나 청풍명월과 벗하며 대자연과 더불어 한가롭게 살겠다는 초월적 모습을 이어받은 한편 사대부의 신분이지만 농사를 지어 생계를 꾸려나가야 하는 현실의 어려움을 사실적으로 제시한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누항사의 문학적 특징 확인하겠습니다. 사대부로서의 지위가 보장되어 있지 않고 농민으로 살아가는 데 만족할 수 있는 여건도 갖추지 못하며 양쪽에서 소외되어 있는 괴로움을 절실하게 노래하였습니다. 정철에 이르러서 절정을 이루던 미화된 표현을 버리고 현실을 실감나게 표현하는 일상생활의 언어를 대폭 받아들여 사대부 가사의 한계를 탈피하고 조선 후기 가사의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는 선구적 역할을 하였습니다. 자연의 은일하면서도 현실 생활의 어려움을 직시하고 그것을 사실적으로 묘사했다는 점에서 자연 속에 숨어 살며 강호가도를 노래한 전기 가사와는 다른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선 후기 사대부 가사에는 임진왜란과 병자호란에 대한 언급이 전혀 없는데 노계의 작품만은 전란 후의 현실이 사실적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지금까지 2023 수능 대비 누항사 해설 마치겠습니다.